네, 충전 드릴 코너 드라이버입니다. 이 제품은 1에서 10mm까지 장착이 가능해요. 네, 근데 예를 들어서 뭐 앵글 부위, 특히 뭐 이제 좁은 곳, 안 들어가는 곳은 이제 이런 거를 사용해 주시면 간편하게 하실 수 있어요. 일단은 이제 충전 드릴 있죠. 여기다가 요거를 이제 장착시켜 볼게요. 자, 그 다음에 손으로 돌려서 딱 조여줘요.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드릴척 여기다가 피스를 이제 꽂아 볼게요. 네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안에 키척이 동봉되어 있거든요. 네, 요걸로 한번 꽉 조아 주시면은 이제 비트가 안 빠지죠, 이게. 네. 그래서 이제 꽉 조았고요. 예를 들어서 이제 앵글 코너 부위, 이제 깊숙한 곳 이렇게 식으로 이제 하면은 이제 돌아가요. 보이시나요? 이런 식으로 밑에도 되고 위에도 되고 위에도 되고, 네, 유니버설 타입이라고 보시면 돼요. 이렇게 사용하면 됩니다.